안녕하세요. 꿀아나입니다. 오늘은 새로 방영 중인 에스비에스 드라마 사마귀에서 정희신 역을 맡고 계신 고현정 배우님의 보이스를 분석해 보려고 하는데요. 아직 드라마 초반인데도 이 고현정 배우님의 미친 연기력으로 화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일, 이 화를 좀 몰아서 봤는데 정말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와 또 몰입감 있는 그런 표정 연기, 딕션이 돋보였는데요. 과연 고현정님 보이스에는 어떤 매력과 특징이 있을까요? 영상을 좀 보면서 고현정 배우님의 보이스 특징을 찾아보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 장면을 좀 같이 볼게요. 제가 가장 재밌게 본 장면인데요.
피냄새가 나빠? 너 거꾸로 들어서서 내 배를 갈라야 꺼낼 수 있다고 하더라. 수술을 하는데 뭔 일인지 중간에 마취가 풀려버렸지. 난 견뎠다.
음, 여기까지 보면 일단 고현정님 보이스가 굉장히 복식 발성을 잘 쓰고 계십니다. 확 던져지는 목소리인데요. 피냄새가 나빠? 이런 식으로 힘있게 밀어내는 발성을 사용하십니다. 그래서 훨씬 더 귀에 쏙쏙 대사가 잘 들리죠. 두 번째 특징은 앞글자에 강세를 주는 특징이 있는데요. 그 영상도 함께 보실게요.
내가 소풍을 나온 것 같니? 여긴 감옥이야. 의논하려면 아침에 와. 경찰이잖아.
들리셨나요? <laughs> 의논하려면 아침에 와. 경찰이잖아. 그 앞부분 영상도 마찬가지예요. 모든 단어에 좀 첫 글자에 힘을 주는 특징이 있습니다. 이렇게 첫 글자를 강하게 말하면 전달력은 당연히 높아지고요. 그게 긴장감도 높일 수 있고 듣는 사람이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. 그래서 내가 조금 전달력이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첫 글자를 힘있게 말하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. 세 번째는 말 속도의 변화인데요. 고현정 배우님이 대사를 하실 때 말을 빠르게, 느리게를 번갈아 사용하시면서 그게 긴장감을 되게 높여주시더라고요.
아마도 똑같이 하려고 꽤나 노력했습니다. 애썼다기보단 즐긴 것 같고 여기 목 절단면 봐요. 매끄러운 걸 보니 단번에 내리쳤죠. 이게 나랑은 달라요.
아마도 똑같이 하려고 꽤나 노력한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 굉장히 천천히 얘기하시다가 이제 그 살인 장면을 얘기하실 때는 마치 신난 듯이 빠르게 얘기하는 거 느껴지셨나요?
본인이 살인을 저질렀던 순간은 좀 빠르게 신난 듯이 얘기하고 설명하는 부분에서는 천천히 이야기하면서 극의 긴장도를 높이고 있죠. 이거는 배우분들의 중요한 테크닉 중 하나인데요. 일반 사람들도 일상에서 이야기할 때 이렇게 빠르게 느리게를 적절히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면 훨씬 말하기에 생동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말을 재밌게 하시는 분들 보면 이 말의 빠르기 조절을 굉장히 잘 하시더라고요. 정리하면 고현정 배우님은 이 사마귀에서 정희신 역을 하실 때 첫 번째는 복식발성, 두 번째는 첫 글자의 강세주기, 세 번째는 말 속도의 변화를 통해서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를 하고 계십니다. 나도 평소에 좀 카리스마 있는 이미지를 갖고 싶다, 나도 전달력 있는 말하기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현정 배우님의 이 세 가지 특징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일, 이 화 중에 이 세 부분을 조금 인상 깊게 봐서 이 부분을 좀 보여드렸는데요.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